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선생님.
어, 그래요. 어, 저, 어, 건강합니다.
<laughs> 어떻게 선생님 건강하시죠? 예, 예.
덕택에. <laughs>
아, 오늘은 저기 그 제니스 라디오를 가져왔는데요.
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라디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선생님?
어, 근데 이거 어, 충분히 그럴 만한 개연성이 있는 가능성이 있고 에이엠 나오는 뭐 이 라디오들이 많, 많잖아.
네.
근데 요즘 이렇게 에이엠을 들어보면 에프엠으로 거의 다 그 옛날 방송국들이 다 그리 넘어가 가지고 에이엠 방송하는 데가 몇 군데 안 남아 있어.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요즘 에이엠을 거의 안 들으니까 어, 이 에이엠 방송 하는 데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건 맞아. 어, 지금 어느 누구한테 물어봐도 케이비에스가 에이엠 몇 킬로헤르츠에서 방송을 합니까?
예.
물어보면 아는 사람 거의 없을걸?
아, 모르죠.
어, <laughs> 칠백십일 킬로헤르츠라고.
예. 칠백십일 킬로헤르츠.
<laughs> 그렇지.
<laughs> 아니, 에프엠은 이제 그 주파수가 뭐 팔십팔에서 백팔 그 사이인 건 아닌데, 옛날에는 알았던 것 같아요.
어,
요즘 가물가물해요, 주파수 특성이.
어, 옛날에는 엠비씨는 구백 킬로헤르츠, 또 국제방송이라고 써서 그건 육백 킬로헤르츠, 뭐 이런 상당히 여러 그 방송국들이 산재해 있었던 게 다 사라졌어.
예. 어, 어,
어떻게. 지금 보니까 기독교 방송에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뭐 그 애들 음악 방송 뭐 별밤 옛날에, 예, 그리고 이제 한 삼십 년 됐을 텐데, 어, 그때도 에프엠을 거의 들었지 에이엠을 안 들은 것 같아요.
어, 그럼 맞아. 어, 음, 음, 음.
그 당시에도. 예. 그만큼 그러면 이 라디오가, 이게 에이엠만 나오잖아요.
에이엠하고 초단, 단파, 단파 방송.
예.
어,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건 에이엠만.
에이엠만.
예.
지금 단파 방송 여기 이 안테나를 이렇게 빼고 들으면 저 중국 방송하고 일본 방송은 나오더라고.
예. 예. 네, 맞아요. 옛날에 가끔 그런 거 들었습니다, 선생님.
<laughs> 어, 어.
지금 이거 제니스 라디오가 이제 동일 기종이죠?
그렇지. 동일 기종인데 연식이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예, 근데 이제 이게 예.
어, 근데 주, 중요한 건 여기 이 안테나가 요걸 빼면 이 안에 안테나가 들어있다고. 이거는 이, 이것도 이, 이거는 이, 이것도 안테나고 이건 에이엠 쪽.
여기 이것도 안테나잖아요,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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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이건 단파 쪽.
예, 예.
어, 어.
옛날에도 에이엠 안테나, 에프엠 안테나가 따로 있었죠.
어, 어, 이, 이걸 빼서 자, 방송이 잘 안 가지고 이걸 빼서 이런 데다 이렇게 올려놓고 들으면, 어, <laughs> 방송이 잘 걸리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안테나 보니까 이거는 툭 하면 올라오는데, 예, 예, 예.
한번 쭉, 쭉, 어, 쭉 빼고 찍어봐. 멋있잖아. 어.
예, 아.
그리고 이제 단파 방송 들을 땐,
예, 옛날, 옛날 커다란 무전기 같아요, 선생님.
어, 바로 뭐 상당해 그게 뭐야.
예, 예.
<laughs> 어, 이건 안테나 이게, 어, 이게 올, 올,
근데 이거는 이제 고장이 나서, 예, 올라오긴 하는데, 툭 튀어나오진 않, 않는, 네, 예,
어, 이것도 나가는 건 다 나가는 거지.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된 거.
예, 예, 예,
이제 이게 보면 연식이 달라가지고 이 다이얼 모습이 달라.
예, 네,
이건 회전식이고 그건 좌우로 다 왔다 갔다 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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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 달라.
예, 그렇죠. 예, 음,
어.
그렇죠. 이- 이거는 회전식이고, 이거는 이제 뭐 좌우로 왔다, 예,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예.
어, 어, 어. 그래.
근데 모양새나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 근데 회로는 뭐 거의 같다고 보고, 근데 이, 이 기계의 단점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특별한 단점은 아니지만 그 수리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이 기계를 전체를 뺐다 끼웠다 하기가 아주 곤혹스러워.
예, 네, 예.
어, 이걸 뺐다 다시 넣으려면 땀을 쫄쫄 흘리면서 넣어야 된다니까.
아, 맞아요. 옛날 것들은 그 수리에, 수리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여유 있게 만들었으면 되는데, 어,
옛날 기기들이. 예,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 고장나면 고쳐야 되는데 고치기 아주 아주 곤혹스럽게 만들어 놓은 자동차 같은 거야.
예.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laughs>
이 모양이 살짝 살짝 틀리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설명서 같은 게, 예,
어, 어. 이, 이거 이제 이렇게 하면 이 안에 뭐, 어, 어, 뭐 이런 것들이 잔뜩 여기 이제 기록이 돼 있고,
예, 이거는 없네요. 이거는 저 혹시, 아니요, 아니요.
그, 그거 빼면 돼. 그거 아무것도
이거 빼봤는데 없어요. 예, 왜냐면 여기 나사가 있기 때문에 빼보니까 없더라고요. 아무것도 얘는.
그 자료가 뭐 안, 안테나가 들었나?
네. 어, 아니요, 아니요.
안테나 아닌데, 왜냐면 안테나가 안테나가 있으면 여기 지금 안테나가 이거 이 속에도 들어있다고.
안테나는 없어요, 선생님. 아, 그 연식이 따라서 선생님 이게 몇 년이나 됐을까요?
어, 이건 이, 이거 이 속에 안 들고 여기 들어있는 거고. 이게
예.
거의 칠십 살은 안 됐을까?
치, 치, 그럼 선생님하고 거의 뭐 친구.
나- 나하고 비슷할 거야. 어, 어.
<laughs> 예,
이게 왜냐면 육이오 후에 내가 뭐 그 육이오 때 내가 대여섯 살밖에 안 됐었거든.
예,
그 후에 좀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뭐냐면 그 당시에 우리 집에 미군 부대 다니는 사람이 있었어.
네,
근데 미군 부대 다니는 사람이 이걸 가지고 왔더라고. 근데 뭐냐면 이걸 쓰기 위해서 그 당시에 전기도 별로 없었잖아.
어, 예,
배터리를 이거만한 박스로 하나씩 가져오는 거야.
예,
이게 직류가 백 볼트가 들어가야 돼.
예.
그럼 백 볼트 배터리가 있어야 되지. 또 여기 불 켜는 내가 또 이, 아주 복잡하게 생겼다고. 이 회로.
그럼 얘가 배터리가 들어가는 모델인 거.
어, 배터리, 이 배터리 타입이야, 이게.
아, 이게 배터리, 예.
어, 배터리도, 어, 배터리도 쓰고 전기도 쓰도록 해놨는데 이게 문제가 상당히 많은 기계로 출생이 된 거야.
맞아. 옛날에 그, 예, 아,
그래가지고 배터리를 쉴 새 없이 다 갈아 껴야 돼.
아, 그럼 지금은 이제 배터리는 못 쓰,
지금은 이제 배터리는 사용할 수 없고, 배터리 쓸 일이 없지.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게 백십오 볼트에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 고, 이게 그 과정에 어려운 점들이 좀 있어.
예, 그렇죠. 음,
그래, 지금 이제 내가 이걸 일부러 찾아가지고 왔는데, <clears throat> 이 부품이,
어, 예. 예, 이쪽에다가, 예.
어, 이, 이거 열어서 쏟아놔봐. 이 담아하고.
네네.
이게 뭐, 웬 수리비가 이렇게 많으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배보다 배꼽이 <laughs> 큰 라디오 같은데, 예.
어, 어, 중요한 건 지금 이, 이걸 범, 어, 어, 이게 범블비라고 그러는 콘덴서잖아.
아, 제니스네요. 이렇게 써 있네요. 아, 그럼 죄송한데 이 부품들이 다 지금 이 라디오에서 나온, 아, 그래요?
여기서 다 쏟아져 나온 거래, 이게. 이거를 놔두고는 고칠 수가 없는 거지.
이 부품들이 뭐 마란츠 세븐에 들어가는 그런, 야, 그래, 뭐,
아, 이게, 이게 바로 그 범블비라고 그러는 콘덴서인데, 음, 지금 내가 테스트를 가져온 사연이 있어.
예.
이게, 이게 뭐냐 하면, 여기 저 사진 촬영이 되도록 이게 왜 고, 문제가 고장이 난 거냐.
네. 아우, 네. 네.
이 콘덴서라고 그러는 거는 이게 어디 갔어? 응. 이렇게 놓고 쟀을 때 이게 충전이 되는 거거든. 이게 아날로그 테스트인데 충, 충전이 되면 제로로 떨어져야 돼.
예, 선생님, 예, 예, 좀,
충, 충전이 완료되면.
음, 네, 예, 예.
근데 안, 충전이 안 되는 거야. 쉽게 해서 이게 재볼게.
음,
이게, 이게 제자리로 가야 되는데 제자리에 안 가잖아.
예,
어, 그래도 이건 비교적 이 중에서 나은 거야. 어떤 건 아주 가기만 하고 오지도 않는 게 있어.
음, 예, 예.
<laughs> 이게 바로 이거 다 못, 이거 다 못 쓰는 거라고.
어,
제자리로 가야 되거든. 그럼 여기 조금 뭐 고,
충전방전하기 때문에, 예.
다, 다, 이게 다 못 쓰는 거라니까, 이거. 근데 이걸 지금 살려면 값이
아, 이게 겉보기와는 다르게,
이거, 이거, 이, 이, 이거 만 몇천 원씩 안 주면 살 수가 없어.
이게 이쪽이었죠. 예.
그리고 있지도 않아. 그리고 이게 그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잖아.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지도 않고.
아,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이거 그냥 이거 구하기조차도 어려운,
그래 지금, 어, 그래 범블비라고는 세계 최고의 콘덴서로 뭐 많은 소비자들이 다 알고 계신데, 중요한 건 살아있는 게 없는 걸 알아야 돼.
네. 아, 이렇게 크고 좋은 그 당시에 조- 뭐 최상의 부품들이 들어, 들어간 거네요.
예. 이게 최, 이게, 이게 어, 물론 최상의 그 뭐 음질이랄지 이런 걸 따지고 만들었는지 그 이거 만든 사람들의 철학을 우린 알 수가 없지만 그 당시엔 이거밖에 없지 않았나 생각도 들어.
예.
왜냐면 이, 이, 이것도 이런 종류의 콘덴서인데 이것도 다른 콘덴서, 이게 이것도 제, 제자리로 안 가잖아.
어, 예, 예.
어, 단 일 밀리미터도 가 있으면 안 된다고.
음, 네.
테스타에서. 근데 지금 저 우리 선생님 가져오신 그거, 그것도 그건 전해 콘덴서인데 안 간다 이거지, 제자리로. 그럼 제자리로 안 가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음,
담화가 진공관이 두 번 이렇게 두 개가 증폭이 돼서 넘어가잖아. 그럼 여기서 일이 직류가 넘어가면 안 돼. 신호만 넘어가야 돼.
음,
그럼 그거를 얘가 직류를 차단을 시키고 신호만 이리 보내주는 역할을, 다리 역할을 해주는데, 직류가 이리 넘어가면 여기 바이어스 전압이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소리도 정상이 아니고 진공관도 열받고 또 여기에 아우터 트랜스가 붙어 있는 것 같으면 아우터 트랜스도 끊어지고 아주 여러 가지 문제를 유발시키는.
음, 음. 와, 그러면 이게 뭐, 이게 꼭, 지금 뭐, 지금 생각하기엔 별거 아닌 에이엠 라디오 같지만 그 당시에는 최고의, 제- 예.
어, 이, 아, 이 안에 부품을 보라고 이거.
그 당시 뭐, 그 마란츠에 들어가는, 세븐에 들어가는 그런 고급 제품들이 들어가 있네요.
어. 아, 그럼. 그,
아, 그러니까 무식하면 <laughs> 진짜, 예.
그래, 이제 중요한 건 지금 이, 이, 이런 것들 보면 전부 그 전원 회로의 문제와 갖고 이게 폭, 폭발을 해버렸어.
아,
아주 이거, 이거 다 폭발을 한 거라고.
어후,
이거. 이게. 그래가지고서 이제 이걸 전부 해서 얘, 얘들한테 이 오디오 수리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죽어있는 뭐 라디오가 됐든 앰프가 됐든 거기다 생명을 넣는 작업을 하는데 그냥 뭐 빌빌대고 소리만 나오면 수리가 완료가 됐다?
예, 음, 예,
이건 아니잖아.
아,
내가 내 물건을 고치면 그렇게 고쳐서 주겠어?
이거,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진짜, 아, 이거는 진짜 죽은 거 아닙니까?
<laughs> 그 이게 셀렌이라고 그러는 부품인데,
이 라디오는? 그거를 살리셨다는 게 대단하시네요.
어, 아니, 이 셀렌이라고 이 부품, 이건 원래가 내구성이 없이 태어난 부품인데, 그러지 않아도 이게 문제가 안 생겼어도 이건 무조건 딴 걸로 갈아 써야 돼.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안에 전해 콘덴서라고 저 멀티 콘덴서라는 게 들어있는데 이게 나빠지면 그것까지 버리는데 다행히 이렇게 고장이 나, 나고 나서 그걸 이걸 쓰지를 못해가지고 그게 살아있더라고.
음, 아, 멀티 콘덴서가, 멀티 콘덴서는, 어, 예.
어, 전해, 전해 콘덴서가. 그래, 난 마음으로 남의 거지만 내 마음으로 엄청 고마운 거야.
멀티 콘덴서는 또 구하기 어렵잖아요. 옛날, 예,
아, 근데 멀티 콘덴서가 뭐 요즘에 진공관에 쓰는 건 뭐 새로 제작을 하면 모르지만 여기 들어있는 거하고 똑같은 걸 구해 천만의 말씀 없으시다고.
예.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번에도 멀티 콘덴서가 없어서 수리를 못 하신 게 하나 있었잖아요.
<laughs> 아, 그럼 그, 그, 난 아주 구할 수 없는 걸 괜히 붙잡고 거기다 뭐 이상한 거 막 그, 그 안에 걸 파내고 내가 넣는 작업도 한 사람이야.
예, 예, 예,
그리고 또 그걸 옆에서 보고 가르쳐 달래서 가르쳐 준 일도 있고, 어.
예.
근데 그, 그거 빼낸 게 그 부품이 이렇게 크잖아. 그거 빼내버리면 구멍이 뻥 뚫려서 꼴도 사납고. 어, 그래. 이건 다행히 두 대가 그런 문, 정말 큰 산은 넘어가 있, 있더라는 거.
음.
어, 그래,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고.
근데 제가 갑자기 이렇게 다 죽은 부품들을 살리신 거 보니까 진짜 그 오디오계 의사신 것 같아요.
음.
제가 보기에는.
아이, 그건, 어, 뭐 고마운 말씀이긴 하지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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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주인 되시는 분이, 아, 이거 다 쓰는 건데 빼버리자는, 이거 그분, 그분 주려고 잘 싸놓은 거야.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laughs> 이게, 어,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 이거는 뭐 누, 어느 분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방바, 방배동에 사는 어느 분한테 내가 이걸 보니까 구한다고 이걸 인터넷에 내가 냈어, 광고를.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진짜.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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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 내가 직접 못하니까 이제 우리 아들을 시켜서 광고를 인터넷에 냈더니 마침 저 서울 계신 분이 자기가 이걸 다섯 개까지 팔 수 있다는 거야.
네, 네.
다. 근데 이거를 저 이베이에서 육, 어, 육십 불에 거래가 된다는 거야.
어, 진공관을요?
그렇다고, 어, 그렇다고 날더러 저 오만 원씩 구입 가능하냐고.
음, 개당? 예, 예.
그, 어, 어, 구하기 이 안에 들어가는 건데.
아, 구하기 힘든 관인가 보네요. 어떤 관인 겁니까? 보니
근데 이게 보니까 두 개가 다 죽어 있어, 이게.
손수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개 써야 되잖아. 그래 이제 그 이거 주인한테 연락을 해서 이거 누가 갖고 있는데 우리가 가, 내가 저거 없네 은행 핸드폰으로 돈 송금시키고 그런 것도 못하니 은행 가느니 네가 송금을 그리 붙여라.
음,
그래서 이거 돈 보내서 이걸 샀어.
음,
그래서 이거 와가지고 아주 고맙게 잘 쓰고 있는 거고.
예. 아,
어, 이거, 이건 요새 산 거야, 요새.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어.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여기에 이제 들어있는 이 제니스 마크가 옛날에 이런 크라운 마크 이거 썼었나 봐.
아, 그래요? 어, 그러네요.
어, 이, 이, 어, 어, 이, 어, 어, 여기도, 여기도, 어, 여기도 있고.
제니스 마크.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제- 예, 예, 마크. 예, 요 마크. 예, 이렇게. 예.
그래, 한번 열어서 좀 사진 좀 찍어봐.
네네.
거기 진공관 배열 같은 것도 나오고, 이거,
어, 이거, 잠깐만요. 어, 이쪽이 순서인가 보네요. 어, 똑같은, 똑같네요.
어, 같은 거잖아.
선생님. 예, 요, 어, 이쪽에 거네요.
이쪽 이쪽에 거. 어, 어.
이쪽에 건데, 요 위에는 좀 달라 보이고,
어, 그, 이, 이, 이게 이거보다 좀 초기형인 것 같아.
이게 초기형 같아요.
어, 어, 어.
근데 지금 요 사진에 나온 거는 요거하고 요거의 중간 모델 같은데요, 선생님.
어, 또, 또, 어, 어.
위에는 여길 닮았고, 아래는 여길 닮았네요.
몰라, 저건 모, 모양이 그냥 우린 그냥 그런 거 통과하는 편이니까.
야,
<laughs>
예. 저는 그림만 봅니다, 저는.
어. 그리고 거기 이제 진공관 배열 같은 거 한번 이렇게 넘겨봐.
예, 예. 아, 요거는 뭐죠? 아, 배터리.
어, 어, 이 배터리 할 땐 저 이 플러그를 여기다 꽂고서 하라는 거지.
예. 아,
근데 이 바, 이거 미, 옛날에 그 우리 미국 부대 다니는 사람 있잖아. 이거 배터리 한 집씩 이것만한 걸 가지고 오거든.
예. 한 주먹만하게.
며칠 못 쓰고 또 갈고 또 갈고.
음,
지금 그런 백 볼트 넘는 배터리 살래도 돈 가져도 못 사네. <laughs>
야. 옛날에 참 이렇게 정성스럽게 예, 만드셨어요.
어, 이거 그러니까 그 이 시대에는 옛날에 텔레비 처음에 개발하는 그런 정도의 심혈을 기울여서 얘가 만들어진 거라니까.
예. 예. 아, 예.
어. 초기 테레비, 진공관 테레비 만드는 것처럼.
아, 갑자기 또 옛날에 보던 그 여다지문 티비가 보고 싶네요.
아, 그럼 뭐, 예.
<laughs>